아로황.
오늘의 브이로그는 뭔가요?
오늘의 브이로그는 김채영의 생일 파리.
아, 생일 파티 말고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.
아, 마지막 삼십일 일 파리.
삼십일 일 파리를 하러 갑니다, 저희.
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파리. 어, 자기 머리 색깔 바꿨네. 와, 나 이런 거 바로 알아봐.
동구한테 배우는 소맥 어디 가서든 진짜.
이야, 이게 바로 부산 스타일 소맥 아닙니까? 이야.
점점 소심해지는데?
그런 자태를 가졌으니 네 구두보다 높을 거야.
혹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조금 세상스럽지만 결국 다 동물이란
딱이다 유튜브 각.
야, 원상.
생각을 해.
야, 똥말, 니 맛있게 먹는 거 한번 찍, 찍으니까
내 흉치가 빛나는 건 심장에 압박이 와서 그래.
별로 없습니다.
동네 닭다리 맛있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유를 이쯤 내 몸과 맘을 거꾸로 뒤집어.
와, 잠시만.
네
와, 와, 대박.
내가 싹쓸 테니 넌 딱 넘어와.
똥발, 똥발, 똥발.
내가 싹쓸 테니 넌 딱 넘어와.
방금 줄 알아?
네가 있어 넌 말해줘도 모를 거야. 이 수트와 자존심이 너 하나 때문에 구겨진 걸 알아.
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미래를 함께하고자 행복합니다.
남자들 너를 자꾸 넘기는 건 알로하.
가슴 속에
이건 왜 내가 말해야 해. 이쯤 되면 알아서 해. 내 속까지 밖으로 다 뒤집어. 당장은 아니라고 해도 네 곁에 누가 있다 해도 yeah.
뭐야?
내가 싹쓸 테니 넌 딱 넘어와.
혹시 맞춰서 맞추는가요? 아니, 안 맞, 아니, 안 맞.
아직 안 맞췄는데요?
네, 맞추는가요?
고생 많았고 그다음에 태종 결혼식 또 있으니까 우리
맞아. 지렸노.
해봐요.
지렸노. 저도 이제 내년 스물여덟이니까 좀 제가 제가 한 말에 확실히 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남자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 내년에 부산 오니까 앞으로 더 자리 자, 자주 참석하면서 형제 오랜만에 이래 보는 남매들, 네, 남매들 예? 무슨 아, 뚜두두.
세리오.
아, 예. 자, 이천십팔 년 고생 많았고 이천십구 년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천십구 년!
이 살 가죽 속에 네가 있어. 넌 말해줘도 모를 거야. 그런 자태를 가졌으니 눈은 네 구두보다 높을 거야. 조금 새삼스럽지만 결국 다 동물이란 생각을 해. 내 홍채가 빛나는 건 심장에 압박이 와서 그래. 이유를 굳이 말해야 해. 이쯤 되면 알아야 해. 넌 내 몸과 맘을 거꾸로 뒤집어. 당장은 아니라고 해.